탈색 4번 했다니까요. 탈색 4번에 헤나 2번 했죠. 매니큐어 3번 했죠. 아주 온갖 것 염색도 다 했어요. 안쪽은 다 했어요.
끝에는 안 나올 것 같다고?
네, 만져보시면.
늘었나요?
네.
우와, 이건 좀 살짝 탔구나.
살짝이야.
겉보기엔 되게 괜찮아 보이는데 여기가 끝에 보면
이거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 부분 부분 좀 다른 게 얘랑 얘랑 달라요.
네.
그쵸? 얘 끝이 난리가 났죠? 오른쪽과 왼쪽의 데미지 차이가 또 있네요.
얘가 더 심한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에이, 뭐 잘 나올 겁니다. 킬레이트제예요. 아직 출시가 안 됐어요.
킬레이트제?
킬레이트제라고, 네, 그 금속성 이온이랑 그리고 약간 미네랄들 빼내고, 그리고 실리콘류나 잔류환원제, 그리고 일부 탄닌이라든지 그리고 뭐 신데렐라 같은 코팅제들 빼낼 수 있는 친구입니다.
킬레이트제.
그러면 저희가 전처리제 같은 거 쓰잖아요.
네네네.
그거 대신 이걸 쓰면 돼요? 혹시 뭐 PPT라든지 이런 거
맞아요. 이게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요. 가끔 가다가 보면은 고객님이 딱 왔었을 때 만졌을 때 부드러워. 부드러운데 내가 분명히 파마하면 더 부드러워지잖아요. 원래 약간 연화를 끝나고 나면은. 근데 다 끝나고 나니까 오히려 거칠어졌어. 그럼 애초에 베이스가 실리콘 떡칠되어 있었던 베이스인 거예요. 그래서 before가 더 좋았었다라는 느낌을 받아버리게 되는. 네. 근데 베이스를 깨끗하게 만들어내면은 애초에 거칠은데 실리콘으로 포장되어 있는 애들은 거칠게 나와요.
네.
근데 원래 괜찮은 베이스였는데 집에서 셀프 염색하다가 딱딱해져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베이스를 좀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요.
하고 나서 샴푸예요?
네, 샴푸할 때는 산성 샴푸.
샴푸하고 나서 하는 게 아니라 산성 샴푸.
네, 얘가 산성이어가지고 산성 샴푸로 씻어내야 돼요. 헉, 봐봐, 끊어지고 있어.
네.
무슨 일이야.
우리 남편이 아침마다 영양제 좀 먹으라고 머리카락 너무 많이 빠진다. 지금 내 머리가 이 정도밖에 안 돼요.
1년 7, 1년 반 정도
나머지는 뭐예요?
탈색 모발 염색이에요.
염색이
탈색?
저번에 제가 보내드렸던 상태.
자, 맨 끝이 그거거든요. 터진 거거든요. 그런데 빼고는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이런 데가 터진 거야. 열로 터지거나 아니면 탈색할 때 발열이 있었다든가 둘 중에 하나.
열로 터졌겠지.
응.
그때 블러 제가 부원장님 덕분에 알게 돼서 그래서 들은 거거든요.
응, 응. 네네네네.
근데 부원장님이 먼저 구입을 하셔가지고 그걸로 머리 한번 해주셨었어요.
응, 응.
강제 안 붙고.
안 듣고 그 영상만 보고.
그 원장님이 해보셨던 거에 맞춰서 해봤는데 그때 조금 손상이 좀 더 심했던 것 같아요.
아, 그때 젖었을 때 약간 눅눅하고 마르면서 딱딱해지는 정도.
심해졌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그 전에 터진 거예요, 그러면.
아,
네. 그때 당시가 젖었을 때 눅눅한데 과연화의 느낌이었는데 말리니까 좀 딱딱해지는 상태였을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일전에 터진 거예요. 탈색에서 터진 걸 거예요, 그러면.
음, 했을 염색도 여러 번 했어요.
네. 그래서 터진 거는 쉽지 않습니다. 샴푸해 드릴게요. 그래도 이쪽은 좀 희망적이거든. 돌아가니까.
음,
네. 근데 이쪽이 아까 내가 했을 때 그냥 끊어져 버리니까. 네. 부분 희망적이다. 부분 희망적. 좋았어. 가겠습니다. 오케이. 예, 얘를 풀어보면 되죠. 이제 데미지 블러가 아래를 이겨내느냐 못 이겨내느냐 그것만 좀 보면 되는 거예요. 그건 이따 내가 살려놓을게요. 못 이겨내죠.
음, 네.
요만큼을. 네, 이게 단차가 되게 큰 거예요.
음,
이만큼은 이제 파워블러를 발라도 되는 구간인데 여기는 데미지 블러도 못 바르는 구간인 거예요. 여기는 1대2의 X.
음,
어떻게 구분하냐? 아까 컬 중에서 중간에 있었던 컬 있죠?
네.
그게 여기에 나왔으면은 그럼 데미지 블러랑 X랑 써야지 라는 판단을 내릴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면으로 이렇게 접혀서 나왔잖아요.
네네.
딱 봐도 불안한 컬이잖아요.
찌그러진
이거는 안 된다. 그래서 아래쪽은 1대2의 X 사용을 할 거고요. 위쪽은 파워블러 X.
1대2 X. 근데 불안하다. 그럼 그냥 파워블러 안 써도 돼요?
뭐 그래도 상관없는데 오늘 되게 그게 그렇게까지 불안한 게 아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갈게요.
네.
이게 보통 이제 원장님들이 가장 많이 해주는 질문이거든요. 위에는 되게 건강한데 아래는 어마어마하게 손상되면 어떡해요, 그 줄은? 근데 신경 안 써도 괜찮아요. 빗질 되는 라인까지만 위에 건강한 부분 발라놓고 아래쪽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돼요. 그럼 위 아래쪽은 1대2의 X를 그냥 발라버리시면 돼요. 생각보다 연화가 완벽하게 됐다가 중간이 저연화가 됐다가 아래쪽에 연화가 완벽하잖아요. 그러면 뭔가 요 띠처럼 일자로 펴지는 구간이 생길 것 같은데 커브는 연장선으로 만들기 때문에 조금 굵어지면 굵어졌지 커브가 아닌 상태가 되지 않아요. 막 되게 일부러 꼼꼼하게 다 여기까지 발라야지 할 필요도 없고요.
네.
그냥 바르다가 무섭다 싶으면 거기서 스탑하시면 돼요.
아, 그냥 지금 1대1 같이 바르는구나, 동시에, 그쵸?
네, 지금 파불이에요. 그래서 아래쪽은 뭐 같이 발라도 될 것 같은데요.
떼고요.
네. 최대한 한 2cm만 떼고 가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그 데미지 블러잖아요.
네.
그럼 연결해요?
안 해도 돼요.
아니, 안 해도 이따 흐를 거니까.
네. 어차피 그냥 원장님 감으로 그냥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잘 나온다 하면은 이젠 무서움이 없어지잖아.
네. 네.
근데 내가 막 디테일하게 바르고 막 이러면은 나중에 이렇게 똑같은 고객이 오면 무섭다니까?
네.
그래서 대충 하는 거예요. 오늘 대충 하는데 예쁘게 나오는 걸 보실 거예요.
처음 올리세요? 열 온도
아, 열 온도요? 네. 약하게 썼으니까 약을.
이렇게 올려본 적이 없어요.
아,
세팅하는 대로 이렇게만 썼죠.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제 강모 예를 들면 이제 진짜 버진 고정생 이럴 때만 올리기만 하고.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보통 이제 우리는 이제 X 때문에 좀 그 펌제 파워를 낮게 쓰니까 X는 잘 움직이려면은 열 처리가 필요해요.
네.
그리고 고온일수록 일을 되게 잘해요.
아, 그러면은 염색 모발이신 분들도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죠.
네. 그쵸. 염색 모발인데 내가 약간 테스트를 봤는데 좀 애매해. 그래서 데미지 블러에 그냥 X를 썼는데 데미지 블러의 X 테스트에서도 좀 굵은 느낌으로 나왔어. 막 로트 크기처럼 땡글땡글하게 나온 게 아니야. 그러면 이제 열 처리 과감하게 하셔도 괜찮아요. 그거는 열 처리 10분을 무조건 이겨낸다라는 지표니까.
네. 이걸 뿌리는 이유가 뭐라고 했죠?
보습. 무조건 보습이에요. 그냥 기타 등등 다 들어가 있는데 피막 형성이라든지 약간 그 열저항성이라든지 뭐 다 들어가 있긴 하지만 결국에는 주요 목적은 보습이에요.
집에서 염색을 하도 많이 해서 탈색한 머리처럼 하고 오시는 거예요.
네.
했는데 엄마가 그때 며칠 있다 머리하러 오셨더라고요. 다음날 머리에다 놔고 파마를 한 번도 성공적으로 하고 온 적이 없어요.
네. 네.
근데 이 블러를 위해 시키기 전에,
응. 식히기 전에?
아니다. 블러랑 테스트용으로 하나 시켰을 때, 그때 클리어가 남아있어서 클리어를 썼거든요.
응. 응, 응. 어.
너무 잘 나온 거야.
<gasps>
근데 엄마도 왔고.
교육받고 이 저기를 1대2 X에서 했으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응. 응, 응. 우와.
근데 색깔은 왜 이렇게 덜 말라서 그런 거겠죠?
아, 색깔이 왜 어두워졌냐고요?
네.
큐티클 정리가 되니까. 응.
그래서 못 올리겠는 거예요. 딴 사람 같아서 색깔이 시원했네.
응. 응. 아, 그런 거 왜 못 올려요? 그런 게 이제 광고지.
근데 단독에 올리는 게 좀 민망한 거예요.
아, 단톡.
무섭더라고요. 아, 광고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다른 사람 같잖아요.
음. 에이.
가지고 반대쪽으로 하셔서
<laughs> 잠깐만.
긴 머리 찍는다고 했을 때.
네. 이렇게.
이게 사람마다 찍는 방법이 다르긴 것 같아요.
그래서 1대2를 사용할 때도 이게 터지지 않으면 좋아요. 터지지 않은 머리에다가 1대2를 사용할 때는 털도 탄력 있게 나오고 뭐든지 뭐 잘 할 수 있는데, 일단 터진 모발은 연화 끝나고 나는데 개선 자체가 별로 이렇게 안 된다. 그러면 그냥 안 하는 게 나아요.
이게 터진 애들의, 터진 모발의 특징이에요. 애초에 과연화는 젖었을 때 그리고 말랐을 때 뚝뚝뚝 끊어지잖아요. 찍 하고 늘어나면서.
늘어나죠.
근데 터진 모발의 특징은 연화를 보고 나도 눅눅하긴 해요. 젖었을 때. 마르면서 엄청 딱딱해져요. 지금 그렇잖아. 그쵸? 아까랑은 좀 다른 머리가 됐잖아요, 또. 응.
과연화된 머리는 저희가 상관이 없는데 이런 그 모발 터진 거는
응, 응. 맞아요. 터진 애들은 진짜 연화에서 이동 안 하면은 그냥 조금 살짝 포기? 컬은 나와요. 만져봐요, 원장님.
음.
응, 나쁘지 않잖아. 근데 봐봐, 위쪽은 색전색 한 머리인데 파워블러랑 X로 그것도 열처리 10분이랑 자연방수 10분을 이겨냈고 중간에 띠 아무것도 없잖아요. 맨 끝은 그대로고.
여기가
누구야?
저번에 영상에 나오셨던 분, 온, 아니요, 온, 그, 노란 머리.
너무 노란 머리?
그분도 탈색머리셨던 거죠?
오늘?
아니, 오늘 말고. 교육했던 분인가? 아니, 영상 미용사 분이셨는데?
아, 저기 유튜브?
네, 유튜브.
아, 네네, 탈색머리. 네.
그분 몇 번 하셨던 거예요?
그분이 5번 정도?
파마가 걸렸잖아요.
맞아요. 잘 나왔어요. 진짜 잘 나왔어요.
근데 이 모발은 그러면 헤나 때문에 그럴까요?
그럼
아니, 뭔가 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도 탈색을 제가 봤을 때는 5개 이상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탈색에서 발열에 의한 터짐. 아니면은 <clears throat> 저거 뭐야,
매니큐어 해요?
아니요. 그런 것보다는 이제 열에 의한 터짐. 수분과 열에 의한 터짐. 20호 언저리 것들로 좀 할게요, 다.
네.
네, 로트 수대로 가겠습니다. 만약에 로트 수가 많다면 20호만 쓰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파마머리,
혼자 마시는 거 추천드려도 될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려고 있었는데. 18, 네, 감사합니다.
아, 20호. 네.
금방
이거 손질을 할 때 우리는 자유롭게 손질이 가능하지만 고객님은 좀 자유롭게 손질이 불가하시거든요.
네.
좀 알려주시는 게 좋은 게, 일단 위에 컬 맨날 없어졌다고 뭐라고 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세요. 그러면 위에 먼저 말리라고 하세요. 위에 먼저 말리고 나머지 기타 등등 말려라 라고 얘기해주면 그래도 위에 컬은 안 잃고, 만약에 이거 말리는 동안에 이 아래쪽이 일자로 직선으로 세져가지고 조금 펴져도 결국 얘네들은 위에 있는 애들로 가려져서 안 보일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알려줘도 되고, 또 요즘에는 빗질하면 탈탈탈탈 털면은 전체적으로 winding 되기 때문에 물결로 손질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때 고객님한테 요거 만드는 방법까지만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거울 보고 이대로 말리세요. 그러면 잘 말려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너무 잘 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번 얘기해줘요.
감사합니다. 20년 만에 처음이에요.
<laughs>
파마가 이렇게 나오는 역사가 없어요, 나는. 일반 파마도 안 나오는 머리야, 내 머리.
아니, 40년을 미용하신 분이십니다. 40년을 넘게 미용을 하신 분인데요. 제가 해준 게 제일 마음에 든대요.
파마가 나왔잖아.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사진 찍어서 후 사진은 어때요?
꿀팁의 시간입니다. 꿀팁의 시간.
네.
네, 그래서 이제 자라나는
네.
새싹들에게 이건 좀 도움이 될 것 같다 싶은 얘기들, 그냥 뭐 아무것도 다 상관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요즘 히피펌을 주로 하는데, 히피펌 같은 경우는 아실 것 같아요. 아실 것 같지만 대부분 굵은 걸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또 위에는 굵게 말면 금방 풀려요. 그래서 밑에 같은 경우는 굵은 롯드로 들어가고 위에는 주로 작은 롯드를 들어가요.
호수 차이가 좀 많이 나나요?
반대로 대부분 밑에는 예를 들면 18호, 20호, 24호로 했으면 저는 거꾸로 하는 편이에요.
네.
24, 20, 18호 이렇게 해서 각도는 밑에는 nape는 다운하고요.
다운하고.
중간은 아시다시피 두상각으로, 위에는 볼륨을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볼륨 펌을 추가하면 좋겠지만, 추가 비용을 받아서 볼륨 펌을 하면 좋겠지만, 히피펌을 하시는 분들은 또 금액적인 부분 또 아까워하시기 때문에 각도를 더 135도로 더 당겨서 해서 옷들을 좀 작은 옷으로 들어가요.
그럼 이제 위쪽에 볼륨감은 챙기면서 전체적인 아우라는 조금 더 굵어 보일 수 있게끔.
네, 맞아요.
자, 히피펌 꿀팁입니다.
그런 식으로.
꿀팁.
주고객이 연령대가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솔직히 지금 요즘 초디는 제일 어려운 게 젊은 애들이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런가요? 중년분들?
연령층이, 그쵸. 중년분들 진짜 어려워하거든요. 그래서 포인트가 뭔지를 잘 몰라요.
네.
근데 이제 중년들을 자주 상대하다 보니까 중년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뭐라고 생각해요?
네. 우선은 자기가 손상된 걸 알고 계시는데 손상됐다는 말을 듣는 걸 싫어해요.
음.
이미 본인은 알고 있는데 혼남을 받고 혼나려고 온 게 아니잖아요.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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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당연히 나도 건강모가 아니다. 나도 염색 모발이고 염색에 대한 거에 손상도가 있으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해주시는 게 좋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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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손상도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돼요 하면은 본인이 아는데 왜 또 혼나는 느낌이지? 이런 걸 반응을 하셔요. 그래서 알고 있다.
음, 음,
이렇게 반응하시거나 아니면 굳이 다른 걸 또 추가해서 돈을 내고 싶어 하진 않더라고요.
맞아. 그런 거 있어.
그렇기 때문에 요즘 다들 아시겠지만 세트로 만들어 놓는 거, 금액적인 부분으로 세트로, 그러면은 퍼머 안에 클리닉이 다 포함인 가격을 만들어 놓다거나 그런 거 <laughs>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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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이 말이 진짜 되게 공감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저도 이제 45이 돼가고 있는데 넷인데 그 친구 머리를 며칠 전에 해줬어요.
네.
며칠 전에 친구 머리를 해줬는데 제가 해준다고 전화 통화를 했을 때까지만 해도 얘가 자기가 며칠 전에 미용실 방문을 했는데 내 머리가 너무 손상됐다라는 소리를 들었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가지고 그리고 자기가 이제 셀프를 요즘 되게 많이 하잖아요. 셀프 하다 보면은 여기 뒤에 옆에 색깔이 좀 달라.
맞아요.
어쩔 수 없이.
맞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꼬치꼬치 이제 여기가 색깔이 좀 다른 것 보니까 혼자 하셨나요? 뭐 뒤에가 머릿결이 안 좋네요. 이러니까 사실상 약간 좀 뭔가 내가 잘 알고 있고 디테일이 있어 라는 뉘앙스를 보여주고 싶었었던 걸 수도 있겠지만 그 디자이너는 실상 고객님들은 그걸 상처를 많이 받긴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는 이제 시술 TV라기보다는 이제 고객들을 좀 대하는 자세를 좀 하는 건데 어쨌든 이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응대하는.
시술은 그 다음이야. 고객의 첫 번째 만남의 만족도 같은 경우에는 이 상담에서 다 끝나는 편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애초에 좋지 않은 인상을 처음에 남겨버리게 되면은 시술로 이어지는 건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원장님이 이렇게 좀 막 별거 아닌 것처럼 얘기했지만 솔직히 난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고객의 기분을 나쁘게 하는 행위는 애초에 우리 서비스업에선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 더 제가 생각나는 게 뭐냐면 손님이 미용실 오잖아요. 처음 오시는 분들은 이분이 잘하는지 뭐 하는지 잘 몰라요. 그 걱정도 많고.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런데 처음에 상담했을 때 이분의 마음을 좀 열게끔 열어놓고 시작을 하면 제가 뭘 한다, 추가 요금 한다 하면 좀 그래 다음에 할게요. 지금 안 하더라도 다음에 할게요. 라든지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주시더라고요.
주로 어떻게 여시나요?
우선은 그 말씀을 드려요. 저희 미용실 처음이시죠? 저희 헤어샵 처음이시죠? 명함 드리면서 하나 원장입니다. 근데 저도 고객님 처음 뵀지만 고객님 처음이시니까 더 떨리실 것 같아요. 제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걱정도 많으실 텐데 오셔서 감사해요. 라고 이렇게 조금 네, 유하게 만들어 놓는 편이에요.
좀 분위기를 좀 이렇게 해놓고, 그래서 초반에 이제 고객과의 거리감을 좀 좁히기 위해서 좀 더 편안한 분위기의 대화를, 그리고 하지만 편안하지만 지금 저는 이게 되게 좋았던 게 명함 건네주는 것 자체가 이게 나 전문가다라고 알려주는 거거든요.
네네. 네. 음.
솔직히 그냥 누군가가 길 가다가 들어와가지고 이거 사세요 하고서 들어오는 것보다는 처음에는 명함을 건네고 저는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인데요, 제품이 이겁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차이가 있거든요.
네.
확실히 전문가다라는 인식을 명함으로써 내주는 거니까 이것도 되게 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리고 분위기를 좀 편안하게 한다.
네.
그리고 또한 고객을 혼내는 마음이 아니라 이해하는 마음으로 상담을 한다.
네. 맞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예쁘죠? 파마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좀 아쉽긴 했어요. 끝에가 약간 좀 바시시한 느낌이 살짝 있는 이유가 여긴 터진 모발입니다. 근데 원장님 40년 만에 또 이렇게 또 파마가 또 예쁘게 나오셨다고 극찬을 해주셔서, 미용을 40년이나 하셨네요.
네, 그러게요.
우리 아까 솔직히 영상에는 잘 안 담겼지만 우리 떠든 게 되게 많은데 <laughs> 옛날 시절 얘기들 되게 많이 했었는데 저 특이한 얘기가 있었고, 이건 약간 꿀팁이 아니라 신기한 얘기를 조금 들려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매직 스트레이트가 없었던 시절에 판 스트레이트라고 있었는데 솔직히 저는 그 얇은 플라스틱의 판 스트레이트만 알았었거든요. 근데 초창기 버전이 이게 아니더라고요. 원장님 어떻게 생겼다고요?
한 3mm 두께 돼요. 그리고 아크릴판으로 만들었어요. 그 간판 만들 때 쓰는 아크릴판 있죠. 그걸 끝에 이렇게 약간 둥글려서 그걸로 이렇게 길게 만들어 갖고 엄청 무거웠어요.
근데 그게 안 떨어져요?
네. 안 떨어지게끔 핀셋으로 고정을 몇 개를 하는지 몰라요.
와. 그럼 이제 핀셋 자국은 또 어떻게?
그러니까 핀셋 자국도 안 나게 하려고 얘를 파지 대고 또 거기다가 밀가루 대고.
파지되고 막.
<laughs>
<laughs>
범벅 범벅 밀가루에 잘 안 마르잖아요. 많이 바르면 이제 전분을 쓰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아, 난 전분이 이번에 다운펌 디자인하면서 쓰인 줄 알았는데, 처음 쓰인 줄 알았는데, 이게 시초가 그쪽이었구나.
<laughs> 약에다가. 아니에요. 예.
<laughs> 네.
그래서 그 전에 판 스트레이트가 나오기 전에 파마 푸는 게 없었잖아요.
네, 네,
그 전에는 파마를 어떻게 풀었냐면 파마 약을 젖은 상태에서 발라요.
네.
그리고 고데기로 풀었어요.
와, 직매직이네.
고데기를
헉, 아가 안녕. 너무 잘생겼다 너.
<laughs> 우리 유진이 왔네.
<laughs> 네.
고데기를 약하게 데워서 개로 천천히 이렇게 피는 거예요.
그쵸.
직펌으로, 예, 직매직 하는 것처럼 그렇게 폈어요.
직매직이죠. 헉, 대박이다. 아니 이게 모든 기술은 다 과거에서 <laughs> 나온다니까.
맞아요. 그때 약만 좀 제대로 개발했으면 매직이 그때 나왔겠죠.
예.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약간 솔직히 약간 이게 편차가 있을 거 아니에요. 직매직이라고 한다면은 좀 과도하게 손상된 결과가 나올 때도 있는 거고, 아니면 조금 부족하게 나온 결과가 있을 때도 있는 거고. 그런데 그걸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갔다면 오히려 또 그 시대에 오히려 약간 우리가 선구자가 되어서 매직이란 시술을 조금 더 먼저 경험하고 또 만들어냈을 수도 있죠.
네. 그랬을 수도 있겠죠. 굳이 일본이나 이런 데서 들어온 게 아니고.
그러니까 아니 진짜 한국인은요 잔머리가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laughs> 진짜 애초에 할 수 있었다면 무조건 다 했을 수 있을 거야. 근데 아주 약간의 보수적임 때문에 살짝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지금은 좀 세상이 많이 틀려졌어. 특히나 원장님 시대부터는 도전이 엄청났잖아요.
저희는 노랗게 염색을 하고 싶어요 라고 오면 염색약을 사서 쓰질 않았어요. 파마약이랑 과수랑 암모니아수랑 <laughs> 약국에서 사다가 섞어서 썼어요. 그걸 비율을 이렇게 섞어서.
와.
대신 햇볕 아래에서는 쓰지 말라 그랬어요. 그게 햇볕 아래에서 잘못하면 이렇게 불이 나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예.
<gasps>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너무, 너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그래서 <laughs>
<laughs> 그 옛날엔 그랬어요.
아, 진짜 근데 멋있다, 멋있어. 진짜 이게 약간 전 미용인들 정말 멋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솔직히 이게 사랑이 아닌 이상은 이게 또 이 정도까지 긴 세월을 이걸 하면서 지내는 것 자체가 좀 불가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정년 막 은퇴하시고 막 이런 다른 직업군의 분들을 보면은 난 그 일은 죽어도 돌아보지 않을 거야 약간 이런 분들이 진짜 많은데, 확실히 미용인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사랑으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모든 것
전 미용실에서 죽을 거예요.
안 돼. <laughs> 사장님 옆에서. <laughs> 아무튼 오늘 머리 너무 예쁘게 됐고요.
아, 너무 감사드려요.
오늘 얘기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예뻐요. 이렇게 파마 나온 게 처음이야. 내 생애 처음인 것 같아.
아, 극찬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까지 손상, 탈색 4번 했다니까요. 탈색 4번에 헤나 2번 했죠. 매니큐어 3번 했죠. 아주 온갖 것 염색도 한 2번 했죠. 안 좋은 건 다 했어요. 여기다가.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저도 요 구간 때문에 안 하려고 했어요. 그냥 진짜 그냥 피려고 했었는데 그냥 해보고 싶은 거예요, 너무. 그래서 솔직히 제 욕심이었고 만약에 동의를 안 해주시면 그냥 피려고 했었는데 솔직히 약간 그냥 밀어붙였거든요. 다행히 좀 얻어 걸려갖고 잘 나왔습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